끝. 가격도 저렴하지만 맛이 저렴한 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임천재 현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정말 큰일이 있었죠. 축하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초심을 찾고자 제가 가성비집을 찾았습니다. 바로 어디냐? 요즘 소주값이 얼마죠?
거의 한 오, 육천 원.
맞죠? 근데 비싼 데 가면은 만 원이 넘는 데가 있어요. 말이 돼요? 근데 소주 가격보다 더 싼 회덮밥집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회덮밥만 주는 게 아니야. 매운탕까지 준답니다.
나, 남아요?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회덮, 회덮밥 있잖아요. 회 하나 이렇게 주고 <laughs> 덮밥 살짝 올려놓고 한 조각 주느냐, 좀 많이 주느냐 한번 확인하러 나왔거든요.
초밥 아니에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초밥일 수, 덮밥이겠지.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가실까요?
저거
야, 사천오백 원이야. 어, 초밥 아니고 덮밥.
그- 그래서 오늘 시킬 메뉴는 뭐냐고? 요즘 소주 한 병이 오천 원인 시대에 회덮밥이 사천오백 원이라니 말이 되냐? 게다가 회덮밥만 주는 게 아니라 매운탕까지 나온다니까. 이건 무조건 시켜봐야지. 그리고 더운 날 스트레스 확 풀어주는 물회. 원래 육천 원이지만 우린 좀 많이 먹어야 하니까 만 원짜리로 업그레이드. 마지막으로 가성비 미쳤다는 회정식 딱 만 구천 원에 깔끔하게 마무리.
어, 근데 날씨가 급격하게 갑자기 추웠다가 덥다가 추웠다가 덥다가 알 수가 없었는데 오늘은 덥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물회를 오늘 딱 먹고 싶었던 거야.
어제 어제 추웠잖아요.
어, 회덮밥이 사천오백 원인데 이렇게 나와요?
네네. 네, 이거는 우럭이고요.
우럭, 그 다음에 밀치, 가, 숭어, 숭어 맞죠?
네. 밀치, 네, 가숭어. 그리고 밀, 네.
네.
그다음에 이거는 광어, 예.
광어, 광어 지느러미, 강도다리 하나 있구나.
강도다리, 예, 지느러미는 이쪽에 있습니다.
있긴 있구나.
예, 예, 있어요.
<laughs> 얘는요?
밀치 뱃살, 가숭어, 밀, 밀치 이거 뱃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만 구천 원 치고 엄청 잘 나오고, 이게 회 덮밥 사천오백 원. 물, 물회 만 원. 자, 그러면 우리 사천오백 원짜리부터 먹어볼까? 폭삭! 이렇게. 회가 안 들어가 있을 줄 알았거든? <laughs> 회가 은근히 많네? 사천오백 원인데? 어, 이건 나 진짜 궁금하다.
팔천 원이라도 믿겠는데.
어, 이거 팔천 원이라도 믿겠지만 이게 소중대로 판대. 그래서 이게 소량이고, 어, 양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중대 한번 시켜보는 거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소식하시는 분들한테는 야, 많은 양이야. 이거 봐. 이게 크게 한 입이야. 오씨, 먹어볼게.
음. 야, 사천오백 원? 끝. 가격도 저렴하지만 그 맛이 저렴한 게 아니야. 그냥 기본 이상. 그렇다고 우와까지는 아니야. 맛있어.
콩가루 맛이 나는데?
어, 마치 우리 집, 집 같아.
왜요?
콩가루 집 아니거든. <laughs> 장난. 콩가루 맛이 좀 고소하면서 회가 또 너무 두껍게 썰지 않고 살짝 얇게 썰어가지고 먹었을 때 이물감이 없어. 그래서 이 채소와 같이 먹었을 때 되게 조화로워, 식감이. 맛있어? 음. 이건 회 덮밥이 아니야. 이거는 물회. 밥아 나와라. 밥 양도 딱 적당한 것 같아. 너무 많이 주면은 이거랑 먹었을 때 조화가 안 되는데. 우와, 양 많다. 아, 국물. 이, 아, 봐라. <gasps> 야.
뭐,
응. 들어볼까? 아이고. 와. 보여줄게. 이 안에 다 회랑 섞여 있어요. 음. 음. 어떤 맛일 것 같아? 내 표정 봤을 때?
콩 물회?
응, 맞아. 그냥 보통 물회야. 근데 그냥 그날 기분에 따라서 맛이 좀 달라질 것 같은 느낌? 오늘은 더웠기 때문에 나한테 시원해서 좋았어. 그냥 보통에 파는 물회 맛이야. 만 원? 만 원이면 적당한? 어, 매운탕 죽인다. 난 이 두부가 이렇게 좋더라. 투프. 음.
아, 근데 매운탕은 맛없을 수 없다.
그러니까 매운탕은 음, 맛없게 하면은 그건 사장님 할 자격이 없는 거야. 기본 이상을 하잖아. 여기 넣고 싹 얹어. 그리고 고추냉이 살짝. 막장 나 마늘맛 좋아해갖고 토합 백김치 싹 얹어가지고.
살짝 느꼈을 쯤에 매운탕까지. 어, 매운탕의 맛은 진피가루? 그, 뭐, 그, 그 무슨 제, 어, 그 맛이 향이 막 그렇게 강하진 않고 많이 맵지 않고 그렇다.
네. 나도.
약간 담백하다고 해야 되나? 라면으로 치면 난 안성탕면이 제일 담백하다고 생각하거든. 약간 그런 느낌? 신라면처럼 확 맵지 않고 담백한 맛의 매운탕이다. 내가 왜 회를 못 먹겠냐면, 너 회에다 밥 먹니?
아니요.
회에다 술 먹지.
네.
그러니까 막 술 막 땡기니까 참고 있는 거야. 새신랑도 술 참아야지. 응?
어제 드셨다면서요?
어제 사 차까지. 어, 멍게. 망고야? 멍게야? 야, 크게 썰어준다. 멍게는 신선해야 돼. 그냥 먹을게. 옛날에 멍게 맛 진짜 몰랐는데. 아, 이거 다 소주, 소주 가게다.
음. 어, 새우, 아, 새우도 있었네?
응. 새우도 있고 뭐 다 있어. 근데 다 소, 소주 가게잖아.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회, 맞아. 회덮밥에 사천오백 원에 매운탕까지 나오는 게 맞아요?
네, 맞.
근데 저, 아까 저거는 정식이랑 다시 합해서 이렇게 주신 거죠?
예, 그래서 두 개 다시가 나간 거고. 아, 회덮밥 물에는 매운탕이 딸려 나가면서 기본 반찬 세 가지만 따로 나와요.
아, 아, 이야, 회덮밥만 먹으면 안 남죠?
잘, 근데 동네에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아, 그렇게 하시는구나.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미인이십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잘 먹고 갑니다.
되게 친절하셨습니다. 알바생이신가요?
네.
상 줘야 되겠네요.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사천오백 원짜리 회덮밥? 부담스럽지 않게 와도 된답니다. 여기 동네 어르신분들이 자주 오신대요. 정말 착한 가게 맞죠? 아까 얘기했듯이 멀리서 찾아올 만한 데는 아니에요. 하지만 사상 갈 일 있으면 저는 여기 들릴만 합니다. 여러분, 초심 찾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이라고 또 뭐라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착해.